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광물이 부족해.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어쩔, 그건 안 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어허, 이거 아주 재미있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널려 있는데 말이야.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광물이 더 필요해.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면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고수로 변이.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여왕이 준비 중이야. 새로운 도전자 등장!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에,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변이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완료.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죽일 준비가 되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변이 완료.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무슨 일이냐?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 엘리트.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수로 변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보급품이 꽉 찼어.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이 되실까요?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 이거 큰일 났네요.
변이 완료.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 로봇이지 뭡니까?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변이 완료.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점 중 하나지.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그것까지 되면 사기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고수로 변이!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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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우리 전사들이 와, 꽉 찼잖아. 여유 사선이
감옥 처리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난 이제 휴식을 취해야겠다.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끄느라 너무 피곤했거든.